고향 우리 집은 시루떡, 가래떡, 찹쌀떡 등 온갖 떡을 만들고 고춧가루랑 미숫가루도 곱게 빻아주고 고소한 기름도 맛나게 짜주는 시골에선 없어서는 안 될 방앗간입니다. 어느 날 회사에서 집에 전화를 했는데 부모님께서는 한참 만에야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들려오는 음성이 영 낯선 아주머니 목소리여서 잘못 걸었나 싶어 물었습니다.
거기 방앗간 아닌가요? 네, 여기 방앗간 맞아요. 전 그 집 딸인데요. 누구세요? 아, 그래요? 아이, 나 여기 기름 짜러 왔는데 아무도 없어서 한 시간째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미안한 마음에 곧바로 아버지 휴대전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마침 아버지는 밭에 계셨습니다. 아버지께 방앗간에서 손님이 기다리신다고 했더니 워낙 거리가 멀어서 돌아가려면 1시간이나 걸린다는 것입니다. 그럼 아주머니는 2시간이나 기다려야 하는 셈이니 안 되겠다 싶어 다시 방앗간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주머니, 부모님이 밭에 가셔서 돌아오시더라도 한 시간은 걸린대요. 너무 오래 기다리셔야 하니까 그냥 다른 방앗간으로 가시는 게 좋겠어요.
그런데 전화기를 타고 들려오는 아주머니의 대답은 제 예상을 보기 좋게 빗나갔습니다.
아니, 내가 가긴 어딜 가. 그래도 내가 여기 얼마나 오랜 단골인데. 우리 집이 여기서 멀지도 않으니까 내일 다시 오지 뭐.
근처에 다른 방앗간도 있지만 아주머니는 기다리신 시간에 연연하지 않고 끝까지 단골을 고집하셨습니다. 가슴이 푸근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